여러분 반갑습니다. 청정팀입니다. 오늘 소개를 해드릴 제품은 청소 꿀템 3종인데요. 이 영상을 왜 찍게 되었냐면 저희가 스튜디오 공사를 하긴 했는데 이렇게 화면 밑에 보시면 바닥이 조금 지저분한 걸 볼 수가 있어요. 왜냐면 바닥 공사는 제가 하지 않았기 때문에 굳이 뭐 잘 안 나오는데 공사를 할 필요가 없다고 느꼈거든요. 근데 살다 보면 눈에 밟히죠. 그 찌들어 있는 때들이 눈에 밟힐 수밖에 없어서 청소 아이템들을 찾아보고 있었는데 가성비 괜찮은 제품들이 몇 가지가 있더라고요. 그거를 모아서 활용을 해봤는데 괜찮아서 리뷰하는 영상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첫 번째로 청소를 하려면 맞습니다. 거품을 내야 되죠. 때를 불려야 되는 거니까. 요즘에 살기 좋아졌습니다. 옛날에 저 때는요 <laughs> 이 제품이 처음 나왔던 초창기 시절에는 금액이 굉장히 비쌌어요. 메이커로 넘어가게 되면 막 5, 6만원 이렇게 했고요. 그 당시에는 흔하지 않았던 노브랜드 같은 경우에도 한 3만원 정도 했었으니까. 근데 요즘에는 금액이 정말 저렴해졌더라고요. 첫 번째 제품, 살림에서 나오는 스노우폼 건과 스노우폼 액인데요. 맞습니다. 스노우폼 건입니다. 그 눈처럼 싹 쌓이는 그 거품을 낼 수 있는 그 폼 건 있잖아요. 우리 세차장에 가면 흔하게 요즘에 볼 수 있는 게 스노우 폼인데 옛날에는 흔하지가 않았거든요. 제가 이 폼 건을 왜 선호하냐면 거품이 흘러내리질 않아서. 특히 바닥 같은 경우에는 거품이 앉아 있어야지 때가 불잖아요. 근데 일반 퐁퐁 같은 그런 거품들은 물에 희석이 되어 있고 흐르기 때문에 잘 못 불려요. 근데 이런 제품들 같은 경우에는 거품이 계속 살아있기 때문에 때를 잘 불릴 수가 있습니다. 소개를 해드리는 이유 첫 번째, 저렴한 금액 10,000원이야. 10,000원입니다. 9,900원이거든요. 근데 성능 나쁘지 않아요. 막 이런 제품들 가지고 제가 막 스노우 폼이 진짜 눈처럼 막 이렇게 나오고요. 이렇게 하면 거짓말인 거니까. 소개를 해드리는 두 번째 이유, 압축 분무기 겸용입니다. 우리가 청소를 매일 하진 않잖아요. 물론 매일 하시는 분들이 계실 수도 있지만 저는 매일 하지 않거든요. 그러면 조금 방치되어 있는 경우가 많은데 압축 분무기 겸용이라면 말이 다르죠. 그러면 내가 투자한 돈이 아깝지 않게 많이 쓸 수 있는 거니까. 이 액도 금액이 저렴합니다. 6,000원 정도밖에 하질 않아요. 이게 차량용 세정제라고 등록이 되어 있는 제품인데 일상용으로 활용을 해도 아무런 문제가 되지 않는다고 하더라고요. 일단 거품은 굉장히 쫀쫀하게 잘 나옵니다. 그 청소를 할 때 그 느낌도 굉장히 좋아요. 자, 겸용이라 그랬죠. 이 제품이 애초에 새 제품을 받게 되면 압축 분무기로 설정이 되어 있거든요. 요렇게 세팅이 되어 있어요. 아까 노즐 색깔이 다르죠? 요렇게 보시면 헤드의 모양과 색깔이 다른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제가 지금 요 세정액이 아까워서 그냥 가만히 두고 다른 새 제품을 꺼내왔는데 요렇게 보시게 되면 압축 분무기입니다. 근데 요거를 폼 세차건으로 바꾸기 위해서는 세팅을 두 가지를 바꿔야 돼요. 첫 번째로 노즐인데요. 노즐이 이런 식으로 분리가 됩니다. 이렇게 분리를 하게 되면 노즐이 있잖아요. 이렇게 폼 노즐로 교체를 해야 되는데 고무 패킹과 폼 노즐이 분리가 되어 있거든요. 근데 이 고무 패킹이 앞뒤가 다릅니다. 이 부분 주의하셔야 돼요. 이런 식으로 상대적으로 덜 튀어나와 있는 부분이 폼건 노즐의 안쪽에 위치해야 됩니다. 이렇게 잡았죠? 이런 방향으로 들어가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 안쪽 홈에 딱 맞게 설치가 됩니다. 이런 식으로 넣으면 되는 거죠. 이렇게 넣으면 이런 식으로 위치를 하게 되거든요. 이렇게 노즐에다가 설치를 해주고요. 뚜껑을 엽니다. 뚜껑을 열게 되면 이렇게 검정 부분이 아래로 와 있는 걸 볼 수가 있죠. 이 윗부분을 뽑아요. 그냥 뽑습니다. 그 다음에 뒤집어요. 뒤집어서 위에 보시면 이런 식으로 꽂는 곳이 한 군데밖에 없어요. 이렇게 여기다가 꽂아줍니다. 이런 식으로 꽉 꽂은 다음에 이런 식으로 넣고 본체를 잠그게 되면, 이렇게 잠그게 되면 사용이 완료가 된 거예요. 노즐 부분 교체해주고 아래쪽 심지 부분만 뒤집어주면 되는 거예요. 저는 또 괜찮았던 게 통이 투명이라서 내부가 잘 보이니까 잔량 확인이 쉽게 되더라고요. 나머지 사용 방법은 압축 분무기와 동일해요. 사용을 길게 해야 될 때는 버튼을 누른 다음에 안쪽으로 밀어 넣으면 이런 식으로 고정이 되고요. 위쪽에 있는 핀은 잔여 압력을 빼는 부분인 거 다들 아시죠? 사용 액체는 4분의 1, 굉장히 밀도 높게 활용을 할 수도 있고요. 20대 1 일반적으로 할 수도 있고 1대 200, 뭐 200대 1이죠. 묽게 활용을 할 수도 있습니다. 아껴 쓸 수도 있고 빡세게도 쓸 수가 있다는 얘기예요. 뭐 세정액은 시중에 여러 가지가 많이 있으니까 폼건용, 스노우 폼건용 세척액이면 모두 활용이 가능합니다. 두 번째 제품, 거품을 냈으면 맞아요, 닦아내야죠. 하지만 우리의 손목과 팔꿈치와 어깨는 소중하죠. 맞습니다. 언제 이렇게 이렇게 하고 있어요. 그렇죠. 청소는 쉽게 해야 되는 거잖아요. 청소가 귀찮아서 미룰지언정 할 때는 쉽게 해야 되는 게 이 청소잖아요. 하지만 이 부분은 집에 드릴 드라이버가 있으신 분들에게만 해당되는 이야기입니다. 요런 제품이 있어요. 요게 <laughs> 되게 재밌거든요. 솔이 요렇게 있죠. 요렇게, 요거는 뭐 변기솔처럼 생겼고 요렇게 솔이 요렇게 생겼죠. 그렇죠. 맞습니다. 드라이버용 솔이에요. 요런 식으로 돌려가면서 쓸 수가 있기 때문에 사실 제가 이걸 안 써봤어요. 이번에 바닥 청소하면서 처음 써보거든요. 사실 저는 이게 뭐 좋아봤자 얼마나 좋겠어 라고 했는데 와, 진짜 편해. 장난 아닙니다. 대박 편합니다. 내가 이렇게 민댈 때하고는 이게 차원이 다른 편리함이 있어요. 이런 식으로 회전을 하면서 작동을 하는 거기 때문에 뭐 때 같은 거는 정말 순삭입니다. 거품으로 불려놓은 때는 그냥 지워진다고 보면 돼요. 그리고 종류가 은근히 많지 않아요? 요거는 이제 넓은 공간을 활용할 때 쓰는 대고요. 요거는 말 그대로 변기솔을 할 때 쓰는 둥글둥글한 부분. 이렇게 작은 거는 협소 공간이나 줄눈 같은 거에 하면 좋겠죠. 근데 내 옷이랑 색깔이 똑같아서 구별 안 가는구나. 하필 옷 색깔도 노란색이고 솔도 노란색이네요. 6.35 shank로 되어 있어서 임팩 드라이버나 드릴 드라이버 모두 활용이 가능합니다. 근데 임팩 드라이버로 활용을 하게 되면 부하가 걸렸을 때 다다다다다다다 하겠죠. 드릴 드라이버로 활용을 하시는 거를 추천을 드리고요. 이런 식으로 5종 세트가 만 몇천 원쯤 하더라고요. 저는 이거는 드릴 드라이버가 있으신 분들은 집에 꼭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써보니까 너무 편해요. 특히 욕실 청소. 하지만 이 두 가지로도 해결이 안 되는 경우가 있죠. 맞습니다. 조금 많이 묻어있는 때나 찌든 때 같은 경우가 그런 건데요. 그거는 제가 얼마 전에 소개를 해드렸던 베스토의 스팀 청소기가 있으니까 조금 더 앉은 때들도 잘 지는 거를 볼 수가 있었어요. 근데 충격적인 사실은 이 세 가지의 금액을 모두 더해도 6만 원이 하질 않아요. 이게 5만 몇천 원이면 해결이 되니까 저는 가성비가 정말 괜찮다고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드릴 드라이버가 있으신 분들에 한해 요 드릴 드라이버용 브러쉬를 쓸 수가 있겠죠. 드릴 드라이버가 요거 세 개 합친 것보다 금액이 더 비싼 건 함정입니다. 혹시나 청소를 하셔야 됐던 분들은 오늘 영상 한번 참고하셔도 괜찮으실 것 같아요. 오늘은 청소 꿀템 세 가지를 소개를 해봐드렸는데요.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간단하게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철물점TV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근데 이 스노우폼 뿌리고 그 드릴로 엥 돌릴 때 그 거품 미세하게 싹 퍼지는 거 보고 막 때 묻어 나오는 거 보면 아, 이게 쾌감이 느껴집니다.